안녕하십니까. 울산과학대 반도체공학과 박진우입니다. 금속 배선 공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첫째로 금속 배선 공정은 소자를 회로에 연결하는 배선을 형성하는 공정입니다. 배선은 금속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금속이 모든 금속이 이 배선을 만드는 데 활용되지는 않습니다. 둘째로 반도체에 활용되는 금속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반도체에 활용되는 금속, 금속 배선 공정에 활용되는 금속은 모든 조건을 이러한 조건들을 충족해야 하는데요. 이러한 조건들은 첫째로 반도체 기판에 잘 부착되어야 된다는 점과 둘째로 전기저항이 낮은 물질을 써야 된다는 점이 있습니다. 셋째로 열적, 화학적 안정성을 가진 물질이어야 합니다. 넷째로 패턴을 형성하기 용이한 물질이어야 된다는 점입니다. 다섯째로 높은 신뢰성을 가진 물질이어야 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여섯째로 가격이 싼 물질이어야 하며 대량 생산이 가능해야 된다는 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조건을 충족한 물질은 대량 생산이 용이해야 된다는 물질입니다. 그런 물질들은 텅스텐, 구리, 알루미늄 등이 있습니다. 셋째로 이제 반도체의 금속을 형성하는 방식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금속을 형성하는 방식에는 물리적 기상 증착 방법과 화학적 기상 증착 방법 등이 있습니다. 실리콘과 알루미늄은 서로 섞이는 성질이 있는데 이 성질을 막기 위하여 금속을 증착시키는 방식인, 아니, 금속을 증착하는 것인 barrier metal이 있습니다. Barrier metal은 한 후에 barrier metal 이후 물리적 기상 증착 방법, 화학적 기상 증착 방법 등을 이용하여 금속을 형성하게 됩니다. 네 번째로 구리 배선 공정을 위한 damascene 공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Damascene 공정은 유전체를 식각하여 필요한 부분에만 금속을 트린 trench와 via hole 패턴을 만들고 이 패턴을 구리를 채워 배선을 형성하는 것을 damascene 공정이라고 합니다. 다섯째로 금속 배선 공정 중 CMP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구리 원자가 유전체로 확산되면 절연성을 저하시킬 수 있어서 barrier층을 구리와 유전체층 사이에 만듭니다. 이후 도금 공정을 이용하여 패턴을 구리로 채운 후 불필요한 남은 구리 부분을 제거하는 CMP를 사용합니다. CMP는 유전체에 구리를 채우고 남은 잔여 구리 부분을 제거하는 방식입니다. 이상 지금까지 울산과학대 반도체공학과 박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